수학여행 온 학생들인가 봐요. 단체로 배낭을 메고 시끄럽게 올라가네요. 네. 그리스 사람들은 정말 이상한 짓을 많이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수학에서 작도라는 거래요. 왜 그랬는지 지금도 모릅니다. 작도라는 건 자와 컴파스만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는 여기서 눈금이 없는 겁니다. 그냥 자는 역할이 뭐냐면 두 점이 있으면 두 점을 연결하는 역할만 합니다. 두 점을 연결하는 역할만 하는 자와 컴파스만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걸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우리가 수학적으로 공리입니다. 쓸 수 있는 수단 두 개는 제공을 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안 주고 하는 건 아니고. 그리고 나서 작도를 하는데, 작도 뭐 삼각형도 작도할 수 있고 사각형도 작도할 수 있고 모두 작도할 수 있는 거예요. 오각형도 작도할 수 있고. 어, 만약에 삼각형을 할 수 있다면 그, 그것에 여섯 배, 아, 두 배 되는 육각형 이런 건 다 작도할 수 있습니다. 사각형을 할 수 있다면 팔각형을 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제 이 사람들이 작도가 안 되는 문제 세 가지를 찾은 겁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원의 넓이와 같은 정사각형입니다. 두 번째는 한 각을 삼 등분하는 겁니다. 각을 이 등분하는 건 너무 쉬워요. 그 중학교 한 일 학년, 이 학년이면 배웁니다. 각을 이 등분하는 건. 이 등분하면 사 등분을 할 수 있죠. 아까 하는 원리에 의해서 똑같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쪽이 지금 아고라입니다. 아, 그리스 시대와 로마 시대 장터입니다. 사람들이 쭉 서서 아까 살았던 그런 장터입니다. 그런데 이제 세 번째 문제가 뭐냐면, 어, 널 부피가 두 배가 되는 정육면체를 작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육면체 하나가 주어져요. 그거의 부피가 두 배가 되는 정육면체를 작도하는 겁니다. 이 세 개가 안 풀리는 겁니다. 그리스 사람들이. 주어진 조건 하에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마, 마치 우리가 바둑이나 장기를 주는 거하고 똑같죠. 주어진 규칙 하에서 룰대로 우리가 찾아가는 거 아닙니까? 아고라를 쭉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지금 벚꽃이 핀 것 같은데요. 벚꽃 주위로 시장 장터가 보이시죠? 그 밖 이 세 문제는 정말 수학자들의 아주 구미에 딱 맞는 문제입니다. 일단 문제가 너무 쉽잖아요. 누구나 금방 이해할 수 있잖아요. 특히 저 한 각을 삼 등분해라 이런 건 뭐 초등학생들도 Is it the way? There is a way?
Yes, yes, this way.
Yeah.
And then over there. Yeah.
Okay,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Go ahead, go ahead.
Uh,
Yeah, there.
Yeah.
And then just go that way. Yeah.
Thank you very much. So, 그래서 어, 각을 삼 등분하는 건 정말로 많은 사람이 시도를 하고 어, 자기가 삼 등분 했다고 수학적 논문지에다가 어, 투고를 하고 그리고 가장 많이 퇴짜를 맞은 문제입니다. <laughs> 역사상. 그러니까 문제가 너무 쉬우니까 사람들이 다 자기가 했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 틀린 겁니다. 지금은요, 만약에 자기가 증명했다고 그 문제 보내잖아요. 그러면 수학자들이 읽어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그냥 퇴짜입니다. 수학에서 뭘 증명하는 건 상대적으로 쉽지만, 그러니까 된다는 걸 보이는 건 상대적으로 쉽지만 안 된다는 걸 보이는 건 어렵잖아요. 예를 들어서 된다는 거는 백 가지 중에 한 가지 방법만 보이면 그냥 되는 겁니다. 되기만 하면 되는 건데, 안 된다라는 걸 보이려면 여러분 백 가지 방법 중에 백 가지를 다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 안 됐다고 그래서 나머지 구십구 개가 안 되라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따라서 수학에서 까다로운 증명 중 하나가 되지 않는다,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걸 증명하는 겁니다. 여하튼 긴 역사를 봐서 이천오백 년의 역사 전에 이 문제가 제기된 것에 비해서 어, 상대적으로 최근에 이 문제는 증명이 됐습니다. 증명할 수 없습니다. <laughs> 작도할 수 없습니다. 어, 똑같은 방법으로 원의 넓이를 갖춘 정사각형을 작도할 수 없습니다. 거꾸로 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정사각형의 넓이를 가진 원도 작도할 수 없습니다. 저 오른쪽 건물이 보이시죠? 저희가 스토아입니다. 어, 실제로 지금 저 안에 상점이 들어있어요. <laughs> 스토아입니다. 여기에 사람들이 모여서 장사도 하고, 저 회랑 보면 어, 벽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정말 시원할 거란 말이에요. 그늘은 있는데 벽은 없으니 바람이 솔솔 통할 거예요. 저런 데 앉아서 이제 문제를 푸는 겁니다. 아, 예, 문제를 풀면서 그러면 이제 아주 재미있게 강의를 하거나 문제, 문제를 잘 푼 사람한테는 학생들이 모이겠죠. 이 사람들을 우리가 스토아학파라고 그랬습니다.
여기에서 그런 문제를 푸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삼, 한 각을 삼 등분 할 수 있는가? 원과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을 작도할 수 있는가? 옛날에 아고라입니다. 현대로 돌아와서 정육면체를 부피를 두 배로 만드는 거는 전설이 있습니다. 어, 그리스 한 섬에서 전염병이 들어왔는데 이 전염병을 끝내기 위해서 델파이에 있는 아폴로 신전에 찾아간 거예요, 주민들이. 그래서 거기서 신탁을 받았는데 그 신탁에서 이 문제가 나온 겁니다. 부피를 두 배로 작도하라. 거의 세 문제가 비슷한 시기에 풀립니다. 예, 풀립니다. 비슷한 시기에 풀리고요. 결론은 작도할 수 없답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가끔 이상하게 오해를 하는 것 같아요. 작도할 수 없다라고, 그러니까 풀었다고 하면 수학자들이 능력이 없어서 못 풀었다라는 얘기로 알아듣는 사람도 있고요. 푸른 겁니다. 풀 수 없다는 걸 푸른 겁니다. <laughs> 예. 그런데도 이 문제에 도전하는 사람은 어, 수학자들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수학적으로 한 번 증명되면 영원히 그 증명은 변하지 않습니다. 모두 그게 그거 같아 보이시죠? 이건 로마의 흔적입니다. 아, 기둥이 조금 다르죠. 로마 거와 그리스 것은 조금 다릅니다. 약간 로마가 돈을 인색하게 썼던 것 같아요. 그리스 사람들은 아주 풍성하게 건물 지을 때 풍성하게 쓴 것 같은데, 고양이들 집이네요. 지금은 고양이들이 아주 자유롭게, 어, 바로 그 앞에는 이렇게 현대판 시장이 있습니다. 옷들을 파네요. 비가 오는 우중충한 날씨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예. 이쪽은 완전히 hot place인데요. 조그마한 골목 시장인데요. 기념품들 팔고 약국 표시가 있어서 어, 타이레놀 하나 살까 하고 왔습니다. 약국 맞나요? 잡화점 같은데?
약국 같기도 하고.
Yes,
Do you have Tylenol? Tylenol?
Tylenol, it's uh, paracetamol. One moment, please.
So it's uh, fifty-eight and forty-eight.
five hundred milligram, right?
I don't know. It, uh, without the prescription. Yeah.
This one. Okay, it's the same.
Mm.
fifty-eight euro and forty.
Because of the cold, we would like to take the Tylenol.
Mm-hmm.
Is it good?
For fever, uh, what, uh, what are the symptoms?
Fever, only fever. Yes, fever.
Okay, yes.
Okay. 입니다. 저희가 묵고 있을 앞으로 이틀 동안 묵을 호텔입니다. 케이 이십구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정도면 아주 괜찮은 view를 가지고 있죠. 일 층의 라운, 라운지에서 본 view입니다. 자, 그리스에서 호텔에서 제공하는 첫 아침밥입니다. 맛있게 생겼죠? 커피, 오렌지 주스, 기타 요거트, 그리스 요거트 유명한 거 아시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